안녕하세요. 배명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우리 배명고등학교의 대표적인 인성교재인 송죽의 길입니다. 송죽의 길은 실용한자 천팔백 자와 참된 예절에 대하여 마음을 닦는 이야기, 그리고 이야기를 엮는 생활한자로 구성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한자를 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바랜다는 의미이지만 원래 퇴는 옷을 물리친다는 말로 옷을 벗는다는 뜻입니다. 외설. 우리가 외설이라고 할 때 설은 원래 속옷을 가리켰던 글자였습니다. 성적인 내용을 비하할 때 외설스럽다라고 하는데 원래는 난잡하게 속옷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충심. 속옷을 가리키는 말이 또 있는데 바로 속옷충입니다. 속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온 마음을 보통 충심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충이 바로 속옷을 뜻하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 글자가 속마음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옷이 남루하다 하여 부끄러워하는 사람과는 도를 함께 이야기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왈 사지어도 이치악의 악식자 미족여이라. 그 뜻은 선비가 도에 뜻을 두었으면서도 조악한 의복과 음식을 수치로 여기는 자는 더불어 도를 의논하기에 부족하다라고 했습니다. 겉모습보다는 지식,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소중하다는 뜻입니다.
한자를 쓰고 고사성어를 익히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여러분의 실력과 인성의 성장을 위해서 꾸준하게 작성하기를 바랍니다.